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백사면 모전리에 있는 공동주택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뒤쪽으로 보이는 단지를 제가 오늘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어, 여태까지 설명드렸던 주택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언뜻 보기에는 단독주택처럼 생겼지만 이 주택은 단독주택은 아니고요. 공동주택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빌라, 빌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땅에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건물은 내 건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조금 걸으시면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려볼까요? 가시죠. 여기는 단지 내 도로가 육 미터예요. 여기가 세대수는 백이 세대예요. 백이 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한 오십육 세대 정도 건축이 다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분양이 끝난 상태입니다. 이쪽으로 쭉. 어, 이런 공동주택은 흔히들 어떻게 알고 계시냐면 땅콩주택, 땅콩주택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단독주택이나 뭐 전원주택 이렇게 관리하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이제 빌라나 아파트처럼 공동주택에서 살기에는 층간소음이 조금 부담스럽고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주택이 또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위치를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모전리에 위치해 있고요. 어, 초등학교는 도지초등학교예요. 네, 초등학교까지 도보 통학도 가능하고 제가 봤을 때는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전용 도로로 차량 이동을 할 경우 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하실 것 같고, 대형마트죠. 이마트까지 이동을 하시는데도 차량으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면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생활권이 굉장히 편리한 곳입니다. 여기 도보로 한 일 분 정도만 이동을 하시면 마트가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장 보시고 생활 필수품 이런 거 구매하실 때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뭐 각종 상가라든지 또 학원이라든지 세차장이라든지 이렇게 주변에 상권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지 내로 들어오시기 전에 보면 이제 큰 도로가 있어요. 여기 옆에서 여기선 잘 안 보이지만 어쨌든 이 이제 진입을 하기 위해 들어오는 도로가 사 차선 도로로 지금 확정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사 차선으로 변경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멀지 않은 곳, 그러니까 십 분 안쪽이죠. 체육공원이 약 이만 평 정도 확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좀 생활하시는데 편리하시고 좋겠죠? 쾌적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일단 이 현장을 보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는 단독주택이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는 공동주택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 땅 요만큼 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이 땅을 어, 잠깐만 돌아볼게요. 이쪽으로 한번 돌아서 여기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쪽, 이쪽 건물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이쪽 건물이 여기 끝에서부터 저기 끝까지잖아요. 그러면 이 건물 땅은 여기까지가 내 거, 이게 아니에요. 이 건물을 네 명이 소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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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빌라에 들어가면 빌라도 집은 내 집이지만 땅은 내 땅이 아니잖아요. 물론 지분권을 갖고 있지만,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요. 그럼 내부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내부로 들어가시기 전에 지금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주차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 세대별로 한 대씩은 물론 가능하고요. 어, 좀 여유가 있기는 하지만 사실 백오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 애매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세대당 한 대 이렇게 주차 라인이 그려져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물 외관을 잠깐 보면, 아, 옆에 또 이사를 오늘 들어오고 계세요. 여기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컬러 강판으로 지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부분입니다. 어, 특별히 크다라는 느낌은 안 들지만 그래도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앉아서 또 신발을 갈아 신으실 수 있고, 우리 아이들이 있는 집은 여기에 앉혀놓고 신발을 이제 갈아 신기고 이러기에 너무 좋죠. 어, 활용도가 높은 그런 의자 겸 여기 밑엔 또 수납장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신발장 세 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정리가 조금 안 돼 있네요. <laughs> 그래서 신발 수납은 이쪽을 이용을 하시고요. 조금 부족하다 하시면 여기 아래에 수납장 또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많이 눈에 띄진 않지만 여기 이렇게 간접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드 있죠? <laughs> 중문은 이렇게 삼 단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어우, 따뜻해. 실내에 어, 저랑 부장님밖에 안 계세요. 그래서 마스크를 좀 벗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숨이 차. <laughs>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일단 일 층은 어, 주방 공간이에요. 여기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에 다락방까지 있는데 일 층은 주방으로 사용을 하고 이 층은 또 거실이 있고요. 삼 층은 테라스가 있고 사 층은 다락방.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이제 올라가면서 쭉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일 층은 주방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싱크대가 기역자 싱크대를 사용을 하였죠. 기역자 싱크대에 이제 상부장 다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인덕션 들어가고 후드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 냉장고 자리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살림하시는 분들은 제일 먼저 찾을 만한 거, 어, 김치 냉장고 어디다 놓지? 다용도실 없나? 하실 분들이 있어요. 저도 또 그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냐면 냉장고는 여기에 두시고요. 뒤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일 층에 제가 방이 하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일 층의 방을 지금 뭐 게스트룸이나 안방으로 사용을 하시는 분도 물론 있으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좀 실용적으로 쓰려면 여기를 다용도실로 꾸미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워낙에 주방 공간이 넓지 않기 때문에 냉장고도 들어가야 되고 또 이것저것 둬야 될 게 많아요. 수납하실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침대를 놓고 아기자기한 침실을 꾸미는 것보다는 다용도실로 아주 널찍하게 사용을 하는 걸 저는 그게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물론 살림을 크게 안 하시는 분은 그게 필요 없으실 수도 있고요. 어쨌든 제 생각은 그랬고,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은 이렇게 이제 화장대가 들어가 있는데 이 공간도 좀 여유가 있죠. 좁지는 않습니다. 제가 지금 뭐 보고 있냐면요, 누수를 보고 있습니다. 누수는 어느 집에 가시나 꼭 체크를 해야죠. 누수 있는지 없는지 안 보고 갔으니까 없습니다. 여기에는 일단 누수가 없어요. 통과. 카메라에 잘 잡히나요? 이게 역광이나 이러면은 잘 안 잡혀서. 창틀에서 누수 발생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것 같고요. 또 위층으로 올라가면 제가 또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마다 이렇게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총 여섯 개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옵션이 좋죠? 화장실이 일 층에는 공용 화장실로 뺀 게 아니고 이렇게 방 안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물론 샤워하실 수 있는, 어, 샤워기가 있네요. 샤워기도 있고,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네, 약간의 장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사실 공용 화장실이 일 층에 없기 때문에 공용 화장실을 여기를 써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용도실로 이 방을 이용을 할 거다라고 하면 이렇게 커튼을 치든지 아니면 장을 짜든지 해가지고 좀 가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살림살이를 보여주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음, 그러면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일단 방은 다 본 것 같고, 아, 그리고 이제 여기 계단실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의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뭐 청소용품이라든지 이렇게 쌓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약간 스타일리시해 보이죠? 그냥 일자 강마루보다는 이제 좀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긴 강마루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창은 이렇게 주방에도 창이 나 있어요. 물론 창이 엄청 크지는 않지만, 어, 이거를 창이 엄청 크지는 않지만 또 이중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방음 효과도 괜찮죠? 지금 문을 연 거고.
지금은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식탁 자리로 써야 될 것 같은데 식탁 바로 위에 보면 이렇게 포인트 등을 사용을 해서 좀 아기자기한 연출을 하셨고요. 그리고 위에도 싱크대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또 포인트 등을 활용을 하셨습니다. 유아기에 자녀들을 두신 분들은 사실 거실이 넓은 걸 선호하실 수도 있지만 청소년기라든지 또 장성한 자녀분들을 둔 분들은 이렇게 거실 공간을 크게 안 쓰시는 분들도 있기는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 니즈에 맞춰서 주택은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은 아, 이쪽으로 한번 먼저 볼까요? 야, 여기는 확실히 일 층에는 싱크대랑 이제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면적이 아, 조금 좁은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거실은 꽤 넓은 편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를 사용을 하였고요. 그리고 위에 이제 간접등을 사용을 해서 좀 화사한 느낌을 또 연출을 했고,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지만 약간 차분한 느낌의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두셨습니다. 여기에 소파를 지금은 현재 이게 삼 인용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때 한 육 인용 정도의 사이즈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육 인용 카우치 소파 정도를 둬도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앉아볼까요? 지금 요 앞에가 티비 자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앉아서, 어, 거실 공간을 활용하기가 좁지 않습니다. 어, 생각보다 꽤 넓은 편이라서 지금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전 주방을 보고 주방만큼 거실이 좀 좁지 않을까 싶었는데 거실 부분은 또 확 트인 느낌이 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이렇게 커 보이는 이유가 또 뭘까 생각을 해보니까 바로 옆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카메라 이쪽으로. 창이 굉장히 큰 편이죠. 지금 어, 이게 일 층 주방에서는 창이 이렇게 좁은 창을 사용을 했었는데 여기는 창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채광도 좋고, 그리고 여기가 바로 정남향이거든요. 정남향에서 들어오는 햇살, 또 채광 전망 뭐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전망은 사실 딱 이렇게 앞으로 봤을 때 앞동이 보이기 때문에 멋있다 이런 전망은 사실 아닙니다. 그래도 동간거리가 이제 넓기 때문에 해가 또 요 사이로 잘 들어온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는 트여 있네요. 여기 바로 앞으로 보시면 어이구, <laughs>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누수가 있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누수가 없습니다. 요번 장마가 굉장히 또 비가 많이 왔는데 예, 창틀 누수는 없습니다. 통과! 창틀 누수는 없고요. 그리고 여기 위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휘센 거 들어가 있네요. 엘지 휘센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각방 온도 조절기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각방 조절기가 있어야지 난방 연료를 <laughs> 좀 절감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여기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래에 이제 띵동 누르면 여기에서 확인하고 문 열어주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일 층에는 없었죠. 근데 이 층에서는 공용 화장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화장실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어, 여긴 조금 더 기네요. 일 층 화장실보다. 일 층은 안방에 화장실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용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으로 들어오시면 어, 진짜 차분해. 이게 실크벽지 색깔을 잘 썼네요. 화이트와 약간의 이제 민트 색깔을 좀 섞은 느낌인데 되게 차분해지는 그런, 음, 느낌이에요. 어쨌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 무료 옵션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창이 꽤 넓은 편이죠. 이렇게 넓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제 채광이 좀 있고, 그리고 여기는 뒤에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이 단지가 이쪽 뒤쪽으로 들어올 예정이에요. 근데 이 단지도 바짝 붙여서 건축을 할 게 아니고 여기 이제 산책로도 만들고 동간거리를 많이 띄울 거다 보니까 뭐 전망은 옆동이 보이겠지만 채광에는 전혀 문제 없다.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누수 없습니다. 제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다, 다 카메라가 따라다니려면 오래 걸리니까 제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누수 통과. 이 층 방은 이렇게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침대 두고 이렇게 이제 책상 두고, 그리고 이제 붙박이 장이나 뭐 드레스룸 같은 거는 지금 부장님 들어가 있는 그 자리인데 일로 나와 보실래요? <laughs> 크지는 않지만 여기 이제 드레스룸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 옆에 환기창도 있죠. 이렇게 옷은 이쪽으로 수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 전체적으로 이게 창이 커서 그런지 아, 진짜 화사한 느낌이 좀 있네요. 어, 그리고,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요, 이 층 화장실 다 좋은데 환기창이 없네요. 환기창이 없습니다. 그래서 환기창 없는 거는 저기 위에 환풍구 있죠? 환풍구로 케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아쉽다면 아쉽지만 어쨌든 환풍구, 요새는 또 환풍구를 이용하면 환기가 잘 되니까 또 그렇게 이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입니다. 삼 층은 약간 달라요. 아까 이 층은 이쪽 공간에 거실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삼 층은 이쪽 공간이 거실이나 방이 아니고 이렇게 바로 테라스로 이어집니다. 테라스로 나가시면 여기서 이제 바비큐 파티도 할 수 있고 아이들이 놀기에도 너무 좋은 공간이죠. 그리고 부부에게도 정말 좋은 공간입니다. 근데 꽤 넓은 편이에요. 지금 테라스 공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한번 나와 보실래요? 이렇게 등을 중간중간에 또 이제 이용을 하셔가지고 좀 무드 있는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는 이제 수도를 쓸 수 있게 이렇게 수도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뭐 고기도 구워 먹고 이렇게 하시려면 외부에도 수도가 연결이 되어 있어야지 편하거든요. 외부 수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테라스 구경은 제가 다 끝냈고요. 그리고 이쪽 이 층에서는 원래 화장실이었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겸 또 세탁실, 그러니까 보일러실과 같이 있는 세탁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탁기는 아, 여기가 세탁기 들어가고 건조대 들어갈까요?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높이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는 사실 세탁기와 건조대를 같이 두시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폭이 그렇게까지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탁기와 건조대를 이렇게 위로 두고 쓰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창이 있네요. 이게 지금 문 때문에 공간을 저희가 또 왜곡이 없는 카메라를 쓰고 있다 보니까 이게 한눈에 안 당기는 점 죄송합니다. 여기에 이제 환기창 이렇게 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이제 보일러실이다 보니까 환기창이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환기창은 이렇게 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도 삼 층 방입니다. 여기는 삼 층 방에는 어, 삼 층은 화장실 그럼 어디 있지? 아까 세탁실이었잖아요. 화장실이 어디 있냐면 짠! 원래 저희가 이제 이 층에서는 드레스룸으로 이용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 이렇게 화장실로 변했습니다. 삼 층은 화장실이 이렇게 방 안에 있고요. 이 층은 환기창이 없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삼 층엔 이렇게 떡 환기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은 똑같습니다. 우리 이 층에서 봤던 창도 똑같고 시스템 에어컨 있는 것도 똑같고 그리고 방의 면적도 같은 것 같습니다. 골조가 어쨌든 그대로 올라온 거니까요. 또 창틀에 누수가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저 누수 탐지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죠. 누수 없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예, 저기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없어요. 누수는 항상 중요해요. 지금 저랑 어, 부장님의 의견이 갈렸습니다. 우리 부장님은 여기 삼 층을 아이들 방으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에서 이제 방을 쓰다가 뭐 다락방으로 올라가서 아이들이 뛰어놀고 이러기에 좋지 않겠냐 하는데, 저는 조금 생각이 달랐던 게 여기를 안방으로 써야 한다. 왜냐면 안방에 화장실이 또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바로 앞으로 나가면 테라스가 있잖아요. 테라스도 아이들이 이용을 하는 것보단 그래도 엄마 아빠가 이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이렇게 주관적인 생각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지 궁금합니다. <laughs> 자, 마지막, 마지막 공간을 한번 봐야겠죠? 아이들의 로망. 모든 아이들이 이런 공간은 꼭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곳이에요. 다락방. 짠! 야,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죠. 여기는 진짜 놀이방으로 쓰면 와, 손색 없네요. 여기 이제 성인, 제가 제 키가 백육십칠이에요. 제가 백육십칠인 성인 여성이 섰을 때도 한참 남죠. 예, 그리고 이제 끝으로 가면 조금 고개를 숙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아야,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지금 고개 안 숙이고 되고, 나머지는 이렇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부분을, 어, 뭐 장을 좀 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어차피 이 끝에까지 들어가긴 좀 힘드니까 여기에서는 장을 짜서 아이들 장난감이라든지 뭐 그런 걸 수납을 하고요. 이쪽에서 아이들이 놀게끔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또 창이 이렇게 하나 있죠. 아, 근데 이 공간은 아이들도 좋아하겠지만 어른들도 좋아할 공간이에요. 뭐 이렇게 여기에서 개인 생활을 즐긴다거나 영화를 본다거나 독서를 한다거나 그럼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락 공간까지 다 확인을 했고요. 이제 조금 내려가서 마지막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태까지 보셨던 주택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어, 제가 아까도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는 단독주택이 아니고 공동주택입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요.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내 땅을 따로 갖는 게 아니다라는 걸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현장의 좋은 점은 어, 입지가 일단 굉장히 좋아요. 학교까지도 가깝고, 그리고 자동차 전용도로, 그리고 대형 마트까지도 또 가깝고 생활권이 좀 편리하다. 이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단지가 총 백이 세대예요. 굉장히 대단지로 조성이 되어 있죠. 현재는 한 오십육 세대 정도 건축이 되었고요. 그리고 오십육 세대 중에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또 분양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아까 들어오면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어, 들어오는 현장에서 쭉 보시면서 어, 눈치가 빠르신 분은 아셨을 거예요. 전신주가 하나도 없죠. 물론 이 현장도 다 지하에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당연히 상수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도시가스 사용하고 있습니다. 도시가스 사용 너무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전원주택을 제가 많이 다니다 보니까 전원주택은 엘피지 들어오는 곳이 많거든요. 엘피지가 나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도시가스가 뭔가 좀 더 친근하다? 이렇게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주택에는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가 옵션으로 어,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방이 총 네 개, 네 개 중에 한 개는 다락방입니다. 그러니까 다락방을 포함해서 방은 네 개이고요. 그리고 화장실은 세 개였습니다. 그리고 일 층은 주방, 그리고 이 층에는 거실, 그리고 삼 층엔 테라스 이렇게 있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용 면적은 약 이십오 점 육 평 정도 나오고요. 실면적이 한 사십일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이제 넓은 공간을 수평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는 없지만 이렇게 수직으로 뭐 공간을 나누어서 생활하기가 굉장히 좋은 주택이었습니다. 분양가 궁금하시죠? 제일 중요한 분양가. 어, 일단 다 같은 타입이에요. 구조도 다 똑같고요. 향만 약간 다른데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 거실 기준 정남향의 집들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삼천만 원이고요. 서향으로 나 있는 집은 삼억 이천만 원, 그리고 이제 맨 앞에 있는 집은 이억 구천구백만 원까지도 있다고 합니다. 아직 분양 전이고요. 해당 물건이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야무지고 똑똑하게 중개하는 공인중개사 육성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촬영을 끝내고 가려고 했는데 눈이 와요. 와, 이거 거의 오늘 한방눈 내릴 것 같은데요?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괜히. 어, 눈이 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자, 단지 앞에 바로 세븐일레븐이 지금 입점을 하려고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야, 완전 좋죠? 원래 집 앞에 편의점은 필수죠. 여기에서 이제 일 분만 걸어 나가시면 큰 마트가 있는데 그 마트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집 앞에 편의점이 있어서 편리하다라는 것도 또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 진짜 갈게요. 어, 추워요. 다음에 또 봐요.